안녕하세요. 바나나웍스 홍성찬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나나웍스 홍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총 가족이 5명인 5 식구인, 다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바나나웍스 홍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58평 아파트 인테리어입니다. 이게 너무 막. 안녕하세요. 바나나웍스 홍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58평 아파트 인테리어 완공 현장입니다. 전체적인 벽면의 톤은 따뜻한 느낌의 미색 화이트로 맞추고 마감재 컬러는 어둡지 않은 소프트한 그레이를 사용해서 원목 마루랑 좀 같이 매칭이 잘 될 수 있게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을 위해서 마감재와 컬러 선택에 있어서 최대한 절제하고 부분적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통일성과 조화로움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고 플랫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방들을 제외한 공간들의 천장의 몰딩을 없애고 바닥엔 마이너스 몰딩으로 시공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이너스라는 표현이 좀 익숙하시진 않을 거예요. 뭐 그냥 단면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몰딩이라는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시거든요. 집에 마감재, 뭐를 덧대 가지고 마감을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벽면보다 밑에 걸레받이라고 하는 마이너스 몰딩이 들어가는 부분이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도 이제 매립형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천장에 보면 아예 몰딩 자체가 없어요. 이건 마이너스 몰딩도 아닌 그냥 몰딩 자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이 신경 썼던 공간이 이 주방 공간이에요. 주방 공간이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메인 주방과 서브 주방도 있고요. 여기에 아일랜드도 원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조가 굉장히 자칫 구조가 되게 굉장히 복잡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양각, 음각이 도드라지는 걸 최소화시켜서 solid한 마감을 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주방 상판은 천연 대리석보다는 더 하이 퀄리티인 세라믹을 사용했어요. 일반적으로 보편화된 거는 천연 대리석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천연 세라믹은 상당히 많이 비싸죠. 금액적으로는 많이 비싸고 장점이 대신 되게 많기 때문에 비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천연 세라믹, 이 천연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붙기가 좀 어려운데 이게 도마 역할까지도 해줄 정도로 내구성도 되게 좋고요. 사용하는 데 있어가지고 상당히 친환경적인 게 많이 있습니다. 많이들 슬림한 거를 또 원하시는데 강도 면에서도 되게 우수해요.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의 충격, 그러니까 흔히 여기서 음식을 하고 음식을 뭐 조리도 할 수 있고 이런 걸 다 견딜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커피 같은 거를 즐긴다든가, 그러니까 주방 공간에서 같이 겹치지 않고 내가 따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뭘 만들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참 좋죠. 그래서 이제 방송이라든가 이런 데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런 컨셉이라든가 뭐 음식 관련해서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유명하잖아요, 지금 컨텐츠가.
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시도도 많이 해보시고 이제 DP 같은 것도 좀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물어봐요. 공간이 되든 안 되든 보조 주방을 조금 꼭 원해요. 굳이 있던 공간을 없애면서까지도 보조 주방을 원하셔서 거기다가 가전으로 좀 많이 채우시는 것 같아요. 커피 머신기, 에어프라이기, 기타 등등등등등 이런 거를 내 집안에 갖고 오는 게 아니고 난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식사만 준비를 하는 거고 나머지는 다 그쪽에서 별도로 또 준비를 하시는 공간을 많이들 물어봐요. 제일 힘들었었던 거는 낯설진 않았는데 수납과 가구? 전체적인 수납과 가구, 그냥 일반적인 가구가 들어가질 않았어요. 여기는 뭐 편하게 표현을 해서 고퀄리티라고 얘기를 해주면 정말 고퀄리티의 가구들이 들어갔고, 그래서 정말 예민하게 좀 들어갔어요. 이게 다 도장면으로 표면이 처리가 된 것들이 많아서 공정이, 공사가, 순서가 가구가 들어온 다음에 다른 공사가 들어오면 살짝 긁으면 정말 어렵게 기간이 연장이 되고 연장이 되고 이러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었던 게 가구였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58평 아파트 여기 공간 인테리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58평이라고 해가지고 인테리어에 대해서 너무 겁을 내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가장 34평이 보편화됐다? 그거는 기준이 없죠. 사실 26평을 사시는 분들도 50몇 평을 사시는 분들도 디자인을 잡고 접근하는 방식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큰 평수에 계신 분들은 이 집을 어떻게 다 내가 꾸밀까? 비용은 얼마나 나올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느 인테리어 회사를 가셔서 상담을 받으셔도 작은 평수 기준에 우리 집은 26평 기준에 우리는 배니까 금액이 2배 나오겠지, 이런 기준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들, 너무 고민들 많이 하지 마시고 디자인을 잡고 싶다고 하시면 일반 인테리어 회사가 아닌 저희 바나나웍스 같은 디자인 전문 회사로 오시고, 그리고 조금 나는 기본적인 공사만 하고 싶다, 그럼 저 홍 실장을 찾아주세요. 그럼 좋으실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